여보 여보 진짜 짜증나.
아니 맞다.
아니 한국 사람은 조선족 한복 입으면 안 돼. 더 올림픽 입으면 화냈어.
나내 화내. 한복이는 중국에서 오는 거 아니야?
그거는 말하면 안 돼. 화, 화낼 거야.
어.
응.
근데 기모노도 중국에서 왔잖아. 중국은 사실 오천 년 역사 있어서 우리 배우는 거 너무 많아. 옛날부터 지금까지. 사람은 감사한 마음이 있어야 돼. 한국 옛날에 도요토미 히데요시 때문에 나라는 망해버렸어. 그래서 그때 몇 나라는 돈도 다 주고 사람도 도와주러 가잖아.
음.
그래서 그 사람이 와도 한국은 망해버리지 않았어. 그래서 그때 조선 왕은 너무 감사했어. 아, 부모님처럼 도와주는 중국한테 感謝しないといけないんじゃないの? 그 내가 좋아하는 한유 유즈를 봐봐. 자기가 능력이 어디까지 있는지 메달 색깔 중요하지도 않고 메달 중요하지도 않아. 그 사람들 맨날 연습했어. 그거 그냥 박수 하면 끝나. 그냥 올림픽이니까 화내지 마시고 세계가 재밌게 하면 좋겠어.
抖音。